예.
어떤 여자가 화장대에 앉아서 스킨 바르고 앰플을 25g을 통째로 얼굴에 부을 수가 있어요?
<laughs> 못하죠.
계속
안 먹어 들어가니까 또.
계속 밀어도 이거는 먹지도 않아요.
안 들어가요.
예, 안 먹어 들어가요.
손에 반 다 들어가지.
네.
음.
그래서 마스크를 쓰면 좋은 게 이 순면의 도톰한 부드러운 시트지에 25g을 통째로 먹이고 얼굴에 올려놓으면 피부 속으로 얘가 들어갑니다.
음. 네.
그리고 시트의 재질도 보여드릴게요. 이 귀한 앰플을 이렇게 순면 시트, 제가 피부가 되게 건조하고 되게 민감해요.
아우.
그래서 부드럽지 않고 순면이 아니면 답답해가지고 이거 붙이고 있지도 못해요.
음. 음.
이렇게 쓰면 어느 쪽에 붙였게요?
진짜 거의 안 보일 정도.
물론 보이긴 보이지만 멀리서 제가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 <laughs> 어느 쪽에 붙은지 모를 거예요.
진짜 진짜.
여기에 붙였단 말이에요.
네.
떨어지지 않죠. 이건 밀착력입니다.
음.
순면이고 도톰한데 여기에 유칼립투스 소재에서 추출한 텐셀 소재를 같이 직조를 하니까 밀착력이 좋아지고 통기성이 좋아져요.
음. 음.
답답하지 않아서 20분만 해도 난 답답해 이런 분들이 40분도 붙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떨어지지 않는 밀착력은 우리 얼굴에 있는 주름, 모공, 그리고 요철
음.
네.
이런 데가 들뜨면서 이게 떨어지는 건데 그런 부분까지 완벽하게 초밀착이 돼 있죠.
네.
네.
주름이 생긴 부분에 주름 관리를 해주려면 주름 사이사이에 에센스가 흡수가 돼야 되는데 이게 둥둥 떠버리면 실제로 관리를 해야 되는 모공이나 주름 안으로 에센스 성분이 안 들어가고 둥둥 떠있으면 얘가 공기 중으로 날아가는 거예요.
음. 음.
네.
근데 이 주름 사이사이까지 초밀착이 되니까 피부 속으로 주름 안으로 모공 안으로 에센스 성분이 싹 들어가는 거죠.
그쵸.
요렇게
아, 요렇게 완전
요렇게.
요렇게.
밀착력 너무 좋아.
그 노래할 때 뭐 공기 반 소리 반 이런 것처럼 이게 옛날에는
그러니까요.
<laughs>
이게 둥둥 떠서 이게 앰플들이 내 얼굴에 반 공기에 반. 근데 이제는요, 이 고급 소재인 텐셀이 이 시트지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 프리미엄 시트지예요.
예. 음.
옛날에는 조금만 이러고 있다가 다시 붙이려고 해도 둥 떴었죠?
맞아요.
보실래요? 이렇게 떴다가 촥, 촥, 촥.
싹 붙어요.
어쩜 이렇게. 그리고 눈썹 같은 데도 다 비쳐 지금.
그리고 다 비치죠.
이런 데 다 붙는 거예요.
완전.
솜털 같은 것도.
이거 제가 심지어 이렇게 접어서 붙여볼까요?
그러니까요.
이게 이렇게 붙어요.
음.
너무 신기하죠?
접었는데도 다 붙어요. 예.
촥촥촥. 이게 텐셀의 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 밑 입가 둥둥둥 떴던 부분, 그리고 잔주름, 굵은 주름, 이마 어디 구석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내 피부가 이 좋은 엑스퍼트 앰플 펩타이드 크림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맞아요.
그치.
음.
그래서 요새 또 낮과 뭐 일교차 크기 때문에 피부가 정신 못 차릴 때예요, 지금 딱.
네.
이렇게 아침 아니면 저녁 아니면 저는 1일 2팩 해요, 요즘에. 이렇게 관리를 하시면요.
어. 어머.
세상에.
보실래요? 앰플들이, 이 앰플이 내 피부에
이렇게 많아요.
귀한 귀한
이렇게
다,
귀한 귀한.
많아요.
오, 이게 다 들어가는 거예요.
어.
와, 어느 하나 놓치지 않고. 예전에 제가 붙였던 팩은 관리실에서 하는 팩이랑 내 거랑 좀 다른가 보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이 AHC 최신상 마스크팩을 붙여보니까 어머, 관리실에서 그 관리받는 그 느낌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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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
어.
뗐을 때 그 느낌이 너무 똑같은 거예요.
요즘에는 그냥
오.
그러니까요.
수분, 뭐 물 촉촉한 이런 마스크를 할 때가 아니라
네. 그냥 일시적인 게 아니에요. 맞아요.
아니에요.
관리가 되는 마스크를 원하시더라고요. 아무리
네.
그쵸.
비싸도 다른 거 그냥 두세 개 붙이느니 그거 하나로 관리를 하는 게 나으니까.
네.
눈썹까지 구렛나루까지 솜털까지 다 밀착을 시키는
네.
맞아요.
최고급 소재를 가지고 최신상 마스크를 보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렇게 소재도 좋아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무첨가, 뭔가 의심이 되고 뭔가 문제가 될 것 같은 이런 성분들을 쫙 하고 뺐습니다. 피부 예민하시는 분들은 뭔가 세트 잘 못 붙이시잖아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 다 완료한 제품이고요. 지금 네 가지 다 갈 겁니다. 수분, 미백, 영양, 탄력까지 다 관리하실 수 있는 제품으로, 자, 수분도 이중 피부 보습이라고 해서 피부 깊숙하게, 미백도 3중 피부 밝기 개선이라서 뭐 투명도, 균일도, 탄력 개선 물론 도움 받아보실 수 있고요. 영양도 손상된 피부 개선에 도움 받아보시고 거기에 탄력 너무 좋아요.